이렇게 되었어요, 디자인. 이렇게 스커트 입어볼게요. 단추를 좀 잠궈주세요.
넥라인이 같아서 앞뒤로 입으셔도 불편하시진 않으세요.
지금 이렇게 입었어요. 단추는 옆으로 가게 착용하시면 되고, 저는 지금 단추를 가장 안쪽으로, 가장 작게 입을 수 있는 그 안쪽으로 채웠어요. 저 키 161이에요. 네, 일단은 밴딩 팬츠는 더 여유롭게는 일단은 안 될 것 같긴 한데, 치마 허리가 저 그래서 사이즈를 늘릴 수 있게 제작을 했는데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체를. 손 들면 어디까지 보이면, 손 들면 이렇게 손잡이 잡을 정도는 요 정도? 완전 만세를 잘 하진 않죠. 이렇게? 이 정도?
그리고 이게 골반 스커트가 아니라서 그래도 약간은 배꼽도 가려지고 괜찮거든요.
네.
너무 부담스럽지 않아서.
요걸 제 디자인하기로는 허리에 입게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이걸 착용하실 때 골반에 걸쳐서 착용하시기를 원하면 좀 마르신 분들은 저 지금 요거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는데 여기를 한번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입으시면 더 마르신 분들은 더 단추를 뒤로 하셔서 더 조여서 입으실 수 있고, 저 맨 마지막 구멍이랑 맨 마지막 단추에 채워볼게요. 채우면 이렇게 좀 내려가죠. 저 지금 아까보다. 아까 약간 이 정도 올라갔었는데 좀 더 내려갔어요. 이게. 이렇게. 저 바지 27 정도 입는 것 같아요. 단추가 3개예요. 그러니까 이 단추를 약간 옮겨 달면, 근데 여기까지만 입어야 될 것 같은데
노란색 컬러도 이번에 하시는데
노란색 색상 밑단 없고 저희 데끼 그냥 커팅된 그대로 얘를 한 단을 더 댔어요. 뒤에 한 단을 더 대고 얘는 바이어스로 잘라서 그렇게 많이 풀리진 않을 거고, 163이면 저보다 2cm니까 저 기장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어떠세요? 요거를 가장 크게 입었을 때가 조금 더 내려오니까 잘 안 보이실까요?
올라갈까요? <laughs>
지금 딱 종아리 시작하는 부분 정도까지 오거든요. 딱 이렇게 붙였을 때는.
종아리 아래.
네, 마지막 종아리 밑부분까지 오는데 이게 떴을 때는 복숭아뼈 정도 라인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.
그렇구나. 잠깐만요. 조금 높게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85cm가 예쁘신 길이 저희 지금 네, 제
한번 기장 한번 재봐줄래요?
기장이 81 나와요.
81. 여기부터죠. 소희님 기장 81이네요. 81이니까 능력 좋으시니까 여기다가 <laughs> 한 단을 더. <laughs> 일단 요렇게 체크 보여드렸어요. 체크 또 궁금하신 거 있을까요? 체크에 체크 리본 같이 세트로.
체인지 해드릴까요?
저 이렇게 세트로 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같이 다 맞춰서. 이번 제품들 촬영도 그렇고 이 하나하나 디자인하는 것도 그렇고 너무 이번 건 유난히 더 애착이 많이 가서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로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제가 직접.
체크 두 컬러를 섞어 입어도 되냐고 하시는데 한번
한번 하나 입어서 보여드릴까요? 스커트만 바꿔볼까요? 그런 느낌이죠. 같이 보여.
네, 제가 지금 스커트는 제가 입고 있고요. 제가 체형이 좀 많이 아담해서 지금 허리는 살짝 잡았어요, 사실. 근데 원래 사이즈는 저희 이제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.
제가 입었던 정도의 일단은 27분들까지, 27 입으셨죠? 근데 어떠셨나요? 제가 <laughs> 일단 이거를 거꾸로 한번 입어서 보여드릴까요? 약간 이렇게 이 느낌으로 입고 데님 팬츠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. 그냥 약간 앞에 하나만 잠그고 오픈해서 입는다든지 그냥 가디건이나 볼레로 느낌처럼.